오늘은 에버키 오닉스 EKP 일삼이 백팩을 소개할까 합니다. 에버키는 미국 캘리포니아에 기반을 둔 가방 전문 제조업체로 주로 노트북 및 아이티 기기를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수납할 수 있는 제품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오닉스 이케이피 일삼이는 십오 점 육 인치 노트북을 수납할 수 있는 프리미엄 백팩인데요. 자주 노트북을 들고 다니는 사용자로서 기대가 됩니다. 그렇다면 오닉스 이케이피 일삼이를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박스를 뜯으면 에버키 로고가 새겨진 포장 가방 안에 오닉스 백팩이 들어있습니다. 보증서가 손잡이에 달려있고 첫인상은 심플하면서도 견고한 느낌입니다. 먼저 전면부엔 바로 필요한 물건을 꺼낼 수 있도록 quick access 포켓들이 있습니다. 잘 보면 외부 색상은 검은색인데 반해 내부는 오렌지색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는 가방 속 물건을 쉽게 찾을 수 있도록 밝은 색으로 디자인했다고 합니다. 상단에 선글라스나 안경을 수납할 수 있는 하드 포켓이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하드 케이스가 붙어 있어 충격 방지가 가능합니다. 옆면은 양쪽으로 주머니가 있는데 작은 우산이나 페트병을 넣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이하게 지갑용 포켓에 알에프아이디 보안 기능이 들어가 있는데요. 카드 복제나 여권 정보 탈취를 막을 수 있다고 하니 외국에 자주 나가는 분들에게 유용할 듯 합니다. 가운데 지퍼를 열면 가방이 완전히 개방됩니다. 한쪽은 십오 점 육 인치 노트북을 수납할 수 있는데 모서리 보호를 위해 protector가 들어가 있습니다. 내부는 부드러운 펠트천으로 되어 있고 고정을 위한 밴드가 있습니다. 반대쪽은 태블릿을 수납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고정 벨크로가 붙어 있습니다. 전면부 지퍼를 열면 더 넓은 수납 공간이 보이는데요. 폭이 넓어 다양한 물건을 넣을 수 있습니다. 손잡이는 두 개가 달려있어 무게를 분산시켜주며 허리와 어깨 패드는 부드럽고 두툼한 통기성 소재로 착용 시 부담을 줄여줍니다. 간단하게 길이를 재봤습니다. 가로는 삼십삼 센티미터, 세로는 사십이 센티미터, 두께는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번엔 얼마나 수납할 수 있을지 테스트해봤습니다. 먼저 무게를 측정해봤습니다. 일 점 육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이번에 가방에 넣을 기기들은 맥북, 아이패드 프로, 충전기, 음향 측정용 장비들, 삼각대, 우산, 페트병, 선글라스 등 평소 들고 다닐 만한 것들을 전부 수납해봤습니다.
다 넣고 무게를 재봤습니다. 구 점 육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가방 무게를 빼면 약 팔 킬로그램이 들어가 있는데 아직도 여유 공간이 충분합니다. 아마 십 킬로그램 이상 거뜬히 넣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통 지퍼를 분류할 때 지퍼가 닫힌 상태에서 그 폭의 크기로 구분합니다. 오닉스 이케이피 일삼이를 보면 제가 가진 다른 백팩들에 비해 폭이 넓은 지퍼를 쓰고 있는데요. 이는 폭이 클수록 결합 강도가 크다는 것을 의미하며 중량물을 넣고 다닐 때 좀 더 견고하게 잡아줍니다. 끝으로 여행을 자주 다니는 분들을 위해 등받이에 캐리어 스트랩이 있는데요. 캐리어에 꽂아 끌고 다니면 편할 것 같습니다. 에버키 오닉스 이케이피 일삼이는 십오 점 육 인치 노트북을 비롯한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다양한 장비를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ballistic 나일론과 프리미엄 가죽 소재를 사용해 내구성과 세련된 디자인을 동시에 선사합니다. 특히 디에스엘알을 넣을 수 있을 만큼 충분한 공간을 제공해 영상이나 사진 촬영을 하는 프로 유저들에게도 권할 만한 제품입니다. 거기에 전면 포켓의 열쇠 후크를 보면 사용자를 위한 세심한 배려가 돋보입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가방이 필요한 분이라면 에버키 오닉스 이케이피 일삼이 백팩을 써보시길 추천합니다.